게
근데
레드스톤을 이어.
자, 알았어, 가봐. 어.
그 아무리 봐도 이거 좀 지리는 것 같아.
야, 1번.
뭐야 이게?
뒤에서 적 발견.
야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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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어? 어?
이빠. 오, 잠깐 카톡 왔다.
지랄. 벌써 야 이거 와 다음에
<laughs> 우리 소리 아니야 이거 왜?
컨테이너 컨테이너.
어?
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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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야야야야야야.
어디가?
스파이크 해체.
이렇게 반풀하고 양팀 있다고 알겠다. 가깝다.
아 존나 아깝네.
전투를 시작하세요.
준비 완료.
한 명 더 있어.
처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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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해전 소리 냈다가 천천히 가자.
도망쳐 도망쳐 뭐해?
야! 아니. 오.
적중이요.
뭐야? 아 뜨거 뜨거. 삥 조심.
이거 우리 궁구슬 작업하자. 내가 궁구슬 먹고 올게.
야야! 다시 씌울래 이러면.